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로 이제 어, 십일 일령입니다. 십일 일령 어, 특이사항으로는 일, 이 동은 어, 그런 현-, 증상이 없지만 삼, 사, 오 동에서 조금 쩔뚝쩔뚝거리는 어, 개체들이 한 다섯 마리 정도씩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삼, 사, 오 동이 더 사료가 어, 잘 들어가고 있는데 어, 어, 일, 이 동에서 발생하지 않는 어, 쩔뚝쩔뚝거리는 녀석들이 어, 발생하는 게 아, 조금 매우 아쉽습니다. 이번에 어, 한번 백 퍼센트를 목표로 어, 사양관리를 해보고 있는데 쩔뚝이 녀석들이 발생하는 바람에 조금 어, 도폐사수가 어, 증가하는, 증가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백 퍼센트 가까이 어, 키울 수 있도록 어, 최선을 어, 다해보고자 합니다. 음, 어, 좋습니다. 아직까지 무난하고 어, 계산 내부도 어, 좋습니다. 오늘 뭐 이십칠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오늘 환기량을 어떻게 잘 줘가지고 하루를 어, 잘 보내야겠습니다. 어, 애들 좋습니다. 아주 아이고 호흡기 증상도 없이 음, 잘 치고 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좀 버텨줘서 호흡기 없이 한 이십일 년까지 쭉 끌고 간다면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오늘 이틀 이제 좀 더워진다 그러고 다음 주부터는 어, 그렇게 더워지지 않는다고 하니 어, 날씨로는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어, 계절적으로 음, 지금 날씨를 잘 만나가지고 애들이 큰 타격 없이 어, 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오늘 뭐 바닥을 약간 곡괭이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크게 뭐 질어지지 않으려고 해서 한 내일쯤 한번 곡괭이로 긁어주든지 찍어주든지 하려고 합니다. 어, 한번 이번에도 어, 겨울보다 확실히 수월하긴 하지만 어, 더 그만큼 체력이 되는 만큼 더 바닥 관리를 잘해가지고 최대한 애들이 잘 클 수 있는 어, 내부 환경을 어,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오늘로 이제 운동 사 일차입니다. 오늘도 어, 한 시간 운동하는데 어, 이제 성공할 것 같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이제 십이 일령입니다. 어, 바닥은 이제 곡괭이로 좀, 어, 찍어준, 어, 상태입니다. 어, 내부 온도 한 삼십일 도까지 올라가는데 그래도, 어, 게다가 건조, 어, 게다가, 음, 습하지 않기 때문에, 어, 온도 괜찮은 것으로 보고 바닥은 확실히 찍어주니까 좋습니다. 바닥 고슬고슬하게 이번에 한번 왕겨를 깔지 않으면서 찍어주면서 한번 사육을 해볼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번 그래도 게다가 또 너무 건조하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겨를 까는 것보다는, 어, 약간 좀, 어, 찍어주는 걸로, 어, 대체를, 어, 하려고 합니다. 어, 애들 아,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어, 뭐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저번 파스보다, 어, 조금 더 빠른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 호흡기 증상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스한 처음 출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가끔씩 이제 쩔뚝쩔뚝거리는 녀석들이 나오고 있는 게, 어, 특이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만 나와가지고 이번에 백 퍼센트, 뭐 이번이 아니더라도, 어, 백 퍼센트 한번, 어, 뽑아보고 싶은데 한번 <laughs> 끝까지, 어, 해줄 수 있는 걸 해주면서 사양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 봄에 사양관리는 쉽습니다. 어, 겨울보다 바닥도 덜 망가지고, 어, 뭐 딱히 찍어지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뭐 크게 할 게 없어서 그래도 보송보송한 게 나을 거기 때문에 찍어줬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모두 파이팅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로, 어, 십삼 일령입니다. 어, 애들이 그래도, 어, <laughs> 뭐 크게 덥지 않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조금, 어, 어, 어제랑 그제 좀 더웠었나 봅니다. 어, 사료를, 어, 쭉쭉 먹다가 약간, 어, 정체한 감이 있습니다. 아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어, 괜찮습니다.
뭐 사료를 쭉 먹었으면 아, 좀 쭉쭉 나갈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사료를 조금 어, 섭취가 어, 덜 먹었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 괜찮습니다. 어, 오늘로 이제 열풍기는 어, 이십팔 도로 내렸습니다. 어, 바닥에 지금 뭐 곡괭이로 어, 찍어준 어, 상태라 뭐 크게 어, 바닥이 나쁘진 않습니다. 현재 계속 곡괭이로 찍어주고 있고 어, 음, 뭐 왕겨를 크게 안 깔아도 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어, 왕겨 안 깔면서 사육을 할 수 있는지 어, 세 번째 파스 어, 열심히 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어, 애들이 어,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더워가지고 사료를 조금 덜 섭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 앞으로는 조금 애들이 잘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어, 오늘도 모두 모두 어, 힘내시는 어, 하루 보내시고 어, 농장에서 어, 특별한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오늘로 어, 이제 십사 일령입니다. 어, 이번에 한번 왕겨를 안, 깔, 안 깔고 곡괭이를 어, 이제 열심히 찍어가면서 어, 사양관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비가 오고 이제 습해서 그랬었는지 어, 곡괭이로 찍기에는 어, 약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앞쪽 어, 뒤쪽으로는 조금 왕겨를 보충해준 어, 상태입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관리를 조금 조심스레 예민하게 조금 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어, 바닥에 왕겨를 어, 깔아주는 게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왕겨를 깔아줬습니다. 그 외에 어, 특별한 사항은 없고 어, 사료를 폭발적으로 먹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안 먹는 건 아니니까 어, 크게 어, 뭐 신경이 쓰이거나 어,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 어, 열풍기 온도는 이십팔 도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뭐 돌진 않고 있습니다. 열풍기가. 그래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어, 돌게끔 어, 해주고는 있는데 아, 조심스럽습니다. 일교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온도 관리를 어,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뭐 크게 여전히 저녁에 두 시간 정도 소등하고 있고 그 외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끝까지 호흡기 없이 어, 사양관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제 감기가 완전히 떠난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어, 이번에 뭐 감기가 독하다고 합니다. 모두 조심하시길 어, 바라겠고, 그렇다면 오늘도 모두 파이팅입니다.
이제 오늘 십오일령 어, 왕겨 한 이 정도 어, 뿌려줄 것 같습니다. 그럼 열심히 한번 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일령 어, 왕겨를 어, 조금 어, 깔아주는 상태입니다. 어제도 좀 깔아줬고 오늘도 좀 왕겨를 깔아주었습니다. 어, 큰 문제 없습니다. 어, 오늘 약간 애들이 다시 탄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사료를 어, 쭉쭉 먹어주고 있는데 어, 탄력을 어, 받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쭉쭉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좀 확실히 <laughs> 더웠던 것 같고 뭐 그래 그렇지만 뭐 인지를 올리거나 어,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여전히 십오일령까지 호흡기 없이 잘 끌고 왔습니다. 어, 환절기라 어, 호흡기가 올까 말까 굉장히 어, 조심스러웠었는데 아직까지 십오일령까지 어, 잘 끌고, 있, 끌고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애들 좋습니다. 어, 더워서 좀, 어, 약간 좀 뭐 활력이 조금 떨어졌었는데 어, 다시 날이 조금 좋아지다 보니까 어, 애들이 어, 활력이 좋아서 어, 사료를 잘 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오늘 왕겨 좀 깔아줬으니까 어, 내일 사료량을 체크했을 때 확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왕겨를 좀, 어, 왕겨에서 좀 애들이 기분 좋게 놀고 어, 스트레스 풀어가지고 갑자기 어, 조금 사료를 확확 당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그렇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뭐 건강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관절은 거의 다 잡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관절은 이제 슬슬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어, 관절이 안 나오도록 어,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십오일령까지 어, 큰 호흡기 없이 잘 끌고 왔습니다. 네, 호흡기 없이 잘 끌고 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오늘도 모두 힘내시죠. 파이팅입니다.
미소만 지었네. 좋은 대답을 원해서 계속 이런 걸 하고 있는 건가? 도대체 어떤 사람?